안녕하세요, 쭈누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어, 쓰리디 운전게임 업데이트가 됐다 해서 한번 해보려 합니다. 어, 쓰리디 운전게임 지하철역 있죠? 지하철역 뭐가 업데이트가 됐냐면, 어, 그 지하철역 실내가 아직 안 꾸며졌다 했잖아요. 드디어 제작자님이 어, 지하철 안쪽 실내를 꾸미셨다 합니다. 일단은 사람을 내리고 드디어 실내 안을 꾸미셨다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지하철역 안으로 들어가면 지하철이 더 빨리 온대요. 이 분 이렇게 일 분 이렇게 안 기다려도 되고 한 십 초 뒤에 온다 하더라고요. 다 업데이트를 하셨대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한 십 초 뒤에 온다 하더라고요. 기다려보겠습니다. 나온다 하더라고요. 이제, 이제 여기도, 요, 요 칸도 이제, 이제 요 칸도 운행을 한다 하더라고요. 여기 위에 이렇게도 있고. 오, 벌써 들어오네요. 오, 말하는 사이에, 말, 말하는 사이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더 빨리 들어오네요, 진짜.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오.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자, 이렇게 해서 열차가 들어오, 어, 요 앞에도 불, 라이트 그거 추가했다 합니다. 여기 앞으로 나갈 수 있다던데. 이렇게. 아, 이거 차로 해야 되나봐요. 이렇게 광고도 이렇게, 오! 들어가야 돼! 어! 어, 들어가야 돼! 또! 들어갔다!
출입 닫습니다.
어! 어, 이렇게 문도 쇠, 이, 뭐, 무, 문을 되게 현실감, 오!
출입문을 닫습니다.
되게 쇠, 쇠 그 철문으로 만들어 주셨고, 요 위에도 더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코, 코레일이 아니라, 고레일? 음, 음, 뭐지? 교레일? 아, 교레일! 운교니까 교레일로 바꾸셨다 했고, 여기도 이렇게 광고문 이렇게 붙여있고, 이 위에도 이렇게 있네요. 오, 더 지하철 안에가 더 꾸며져서 더 진짜 지하철 같네요. 여기도 살짝 공간 남기셨다 했는데 진짜네. 와, 대박이다 진짜. 쓰리디 운전, 아니 쓰리디 지, 지하철 도시? 응. 오, 오, 씨.
이번 역은 운교, 운교도역입니다.
지하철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기차, 기차 교시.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쓰리디 기차 교시. 오호.
Please watch your step.
Please watch yourself.
이렇게 뭐 이렇게 실내도 꾸미니까 더 실감나고 좋네요. 그리고 옆에도 한번 타볼까요? 이거 가면은 옆에도 온다던데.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이 옆에도 온대요, 이게. 다음에 차 타고 여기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사람으로는 안 뚫어지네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오호. 음, 뭐 업데이트가 되네. 뭐 진짜 기차교실 같네, 진짜. 그죠? 여러분? 기차교실. 아, 보니까 이 의자도 되게 실감나더라고요. 진짜 의자가. 이거 터미널에도 썼, 썼었죠? 음, 이게 칠 호선 열차인가 이 호선 열차인가 일